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 새 아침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은혜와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보혈로 우리를 덮으시며 주의 성령과 진리로 우리를 깊이 주의 뜻 가운데로 이끌어 주옵소서. 이 시간을 주께 온전히 의탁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십구 장입니다. 찬송 십구 장. <clears throat> 찬송 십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하는 소리 있어 사람 기뻐하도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 거룩 거룩하도다. 세상 사람 찬양하자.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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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하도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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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크신 섭리 그 뜻대로 되도다. 우리 아버지의 뜻은 거룩 거룩하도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기쁜 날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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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저와 한 절씩 교독으로 봉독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감람 기름을 한 힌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넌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유니 사람의 몸에 붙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같이 봅니다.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이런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어제는 분향단과 속전, 속전에 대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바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회막 뜰에 두는 물두멍, 물두멍과 거룩한 향기름, 즉 관유에 대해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물두멍은요, 놋으로 만들라 이렇게 말씀하고 그것의 받침 역시 놋으로 만들라 말씀합니다. 이 물두멍은 일종의 물을 담는 큰 항아리와 같습니다. 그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것을 두는 위치를 또 뭐라고 말씀하냐면 번제단과 성막 사이에 놓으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 위치에 이 물두멍이 있어야 하는가 하면 그것의 용도 때문입니다. 어떤 용도인가? 어, 십구 절에 보니까 아론과 그의 아들들, 즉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그 물두멍에 담긴 물로 수족을 씻으라, 손과 발을 씻도록 하는 용도로 그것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어떤 데, 어떤 때에 그 수족을 씻어야 되는가? 이십 절, 제사장들이 회막, 즉 성막의 성소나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꼭 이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고 난 뒤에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번제단 가까이 가서 여호와 앞에 제물을 불태워서 제사 드리기 전에도 역시 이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고 가서 제사를 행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번제단과 성막으로 들어가는 그 앞 가운데에 이 물두멍이 있어서 각각의 그 일을 행할 때마다 이 물두멍에서 손발을 씻고 들어가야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해야 할 이유가 중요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렇게 물두멍에서 수족을 씻고 행해야 하는 이유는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도 죽기를 면할지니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손과 발을 씻고 들어가야만 죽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혹 잠시 그 사항을 잊었든지 아니면 물이 뭘 부족했다든지 뭐 이렇게 돼서 혹 씻지 않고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죽는다는 거예요. 반드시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제도 살펴봤는데요. 하나님 명령하신 게 뭐냐면 제사장들은 매일 하루에 두 번씩 번제의 제사를 드리게 되어 있어요. 아침과 저녁에. 그렇게 드리고 또한 성소로 들어가서 아침과 저녁에 등불을 손질하고 기름을 채워야 했고 또 향단에서 향을 태워야 했습니다. 하루에 두 번씩 꼭 이 일을 했어야 했거든요. 그러므로 그날 순번을 맡은 제사장은 먼저 물두멍에서 손을 씻고 번제단에서 아침 번제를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드리고는 두 번째 다시 손발을 씻고는 성소로 들어가서 등불과 향을 태우는 사역을 그들이 했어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맡은 자는 하루에 두 번이나 꼭 이 일을 하고 들어가야 했다, 행해야 했다라는 겁니다. 그때 그들의 마음이 어땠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행할 때 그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두렵고 떨렸을 거라는 겁니다. 왜요? 내가 뭔가를 잘못하여 부정하게 된다면 제물을 드리다가 또는 성소에 들어가서 어, 이 분향단을 만지다가 죽게 될 수 있겠구나, 이런 마음이 그의 마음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 이번에 얼마 전에 아무튼 코로나 검사를 두 번 행했습니다. 한 번은 나라에서 목회자들은 여러 성도들을 만나니까 코로나 검사를 해주십시오 해서 어, 몇 달 전에 그렇게 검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은 엊그제, 엊그제 어, 이번에 일, 이, 삼 어린이 확진 판정을 받아서 우리 행정실에 있는 모든 분들이 함께 어, 받았습니다. 이대 서울병원 맞은편 검사소에서 줄을 쭉 서서 순서를 기다리다가 어, 검사 순서가 되어서 어, 받게 되는데 왜 떨렸을까요? 떨리는 겁니다. 심지어 저는 백신도 맞았는데도 떨려요. 왜냐하면 아주 작은 가능성, 확률이지만 돌파 감염의 가능성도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또 만약에, 만약에 확진이 되면 또 아주 작은 확률이지만 죽을 수도 있는 그런 감염이다라는 것 때문에 사람들도 다 두려워하고 저도 약간의 두려움과 긴장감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저 제사장들의 경우 제단으로 또 성소로 들어가기 전에 물두멍에서 손발을 씻을 때, 그때 제사를 진행하고 성소에서 등불과 향단의 일을 볼 때 그들의 마음은 늘 두렵고 떨림이 있었을 거다라는 겁니다. 두렵고 떨림이 있었어요. 그렇다면 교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예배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이 마음 자세가 있어야 하지 않는가라는 겁니다. 두렵고 떨림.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뭐냐? 경외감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경외감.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오매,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매 어느덧 경외감을 너무 잃어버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 않은가. 분명 우리의 아바 아버지가 되셨기에 지나친 두려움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아니지요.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존경하며 경외감을 가지며 그 앞에 나아가는 진지함을 오늘날 우리에게 다시 되짚어봐야 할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앙망하며 예배하는 그곳에, 기도하며 말씀 앞에 서는 그곳에 하나님도 역시 우리에게 그렇게 다가와 깊이 만나 주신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한 번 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거룩한 향기름 관유에 대해서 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까지는 어떠한 재료를 얼마만큼의 양으로 함께 이 섞어서 관유를 만들지에 대한 방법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 다음 이십육 절부터는 그 관유의 용도, 그 관유를 통해 어떤 일을 하라고 말씀하시는지에 대해서 또 보여주십니다. 우선 이십오 절 끝에 보니까 그 관유에 대해서 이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그 관유를 만든 그 관유가 거룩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죠.
그리고 그 거룩한 관유를 이십육 절부터 보면 우선은 회막에다가 바르라 이렇게 말하는데요. 성막 바깥 덮개에 바르라는 겁니다. 또 어, 들어가는 입구와 그 안에 있는 휘장 이런 곳에도 이 관유를 바르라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가장 깊은 곳인 지성소 안에 있는 증거궤에도 바르고, 그 다음 성소 안에 있는 진설병 상이며 그 기구들, 등잔대와 그 기구들, 분향단에 바르라. 그 다음은 어떻게 됩니까? 뜰, 뜰에 있는 번제단과 모든 기구들, 물두멍과 받침에 다 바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말씀합니까? 이십구 절 뭐라고 하냐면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관유를 바르면 그것들이 지극히 거룩한 것이 된다는 거예요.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관유를 발라 거룩하게 만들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막에 있는 모든 것에 관유를 바른 뒤에 삼십 절에 보니까 제사장들에게도 관유를 발라 그들을 거룩해 하라 지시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와 관련된, 즉 하나님을 만나는 모든 것에 이 관유를 다 바르라는 거예요. 발라 거룩해 하라. 이게 관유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기름은 성경의 많은 경우 성령을 상징합니다. 기름은. 근데 거룩한 기름인 이 관유는 더더욱이나 거룩한 영이신 성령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와 관련된 하나님을 만나는 곳에 관여된 모든 것들에 이 거룩한 기름을 바름이 필요하고, 그리하여 거룩해 된 그것들에 결국 거룩하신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만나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온전한 하나님의 역사들이 나타난다. 모든 것에 거룩한 기름을 발라 거룩해 될 때 하나님의 임재 속에 온전한 하나님의 역사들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말씀을 보면서 신약시대, 교회 시대 오늘날도 예배와 관련된 모든 것, 하나님과 만남이 관련된 또한 교회의 모든 모임이며 예배며 모든 섬김의 사역들, 또 그 속에서 우리들이 하는 말, 생각, 행동들, 그 모든 것에 거룩한 성령의 기름 부음이 다 덮여져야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모든 것에 거룩한 기름을 발라 거룩해 하고, 그럴 때 하나님의 임재 속에 온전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면 오늘날 교회에 관련된 하나님과 예배와 관련된 하나님을 만남과에 관련된 모든 것들 위에 거룩한 성령의 기름 부음이 덮일 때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가 이 교회 안에서 행해지는 모든 것 가운데 나타나게 되겠다. 하나님이 받으심직한 것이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기도하며 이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내 안에 새롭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아갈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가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고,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하는 모든 것 가운데 거룩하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부어주십시오. 거룩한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덮어주시고 만져주셔서 내 하는 생각, 내 하는 말, 내 하는 행동도 주님의 거룩하심의 은총 가운데 행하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는 거룩한 삶의 예배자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전진하는 우리의 삶, 기도하며 전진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죄인된 인간이 나아갈 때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봅니다. 그러하기에 거룩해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우리에게 주셨듯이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경외감을 가지고 거룩해 하며 그 거룩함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과 온전하심과 충만하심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의 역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경외함으로 예배의 자리에, 말씀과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새롭게 해 주시고, 또 우리가 예배와 하나님 만나는 모든 것들 가운데, 교회 생활의 모든 것들 가운데 거룩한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덮어주심으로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그 모든 우리의 삶의 걸음들, 삶의 예배들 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의 하루의 삶도 온전히 주님이 다스려 주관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번에 코로나 확진의 일 가운데에서도 우리 교회를 또 온 교우들을 지켜주신 것 감사합니다. 또 확진 가운데 있는 어린이를 하나님 온전히 강건케 치료하시고 그 가족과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께 온전히 모든 것 의탁드릴 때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께 나아가세 온전한 믿음으로 그때에 주가 우리를 가까이 하시리. 성소에 서서 확실히.